여러분, 상상해보세요. 당신이 어떤 중소기업의 대표입니다. 미국에 수출하는 물건으로 매달 직원들 월급을 간신히 맞추고 있었죠. 그런데 어느 날 미국에서 날아든 한 통의 통보서. 8월부터 너희 제품에 25% 관세를 매기겠다. 당신은 무너지는 계산기를 쳐다보며 중얼거리게 될 겁니다. 15%만 넘어도 못 버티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? 이건 단지 한 기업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. 지금 수많은 한국 기업들이 진짜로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한국경제인협회 조사에 따르면 기업들은 하반기 수출이 평균 1.6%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어요. 특히 철강 선박 업종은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. 기업의 절반 이상은 미국 관세 정책이 최대 리스크라고 답했죠. 응답 기업 92%, 미국 관세가 15% 넘으면 감당 어렵다고 해요. 그런데 미국은 25% 관세 예고, 협상 여지도 있지만 지금 상황만 보면 기업들은 벌써부터 대응에 고심 중입니다. 기업들은 원가 절감, 수출 단가 조정, 해외 현지 생산 확대 등을 고민 중입니다. 그런데 14%는 뾰족한 대응책이 없다는 답도 나왔습니다. 한경협은 비용 절감엔 한계가 있다며 통상협정, 수출지역 다변화, 세제 지원 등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미국의 관세 폭탄, 단순한 무역 문제가 아닙니다. 한국 경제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큰 파도죠. 우리 기업들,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넘어설까요?